네, 맥락팀입니다. 어, 전국에 분포되어 있는 수제 맥주, 크래프트 비어의 맛과 향, 당도, 색깔들을 어, 인포그래픽으로 가공, 분석하고 영상으로도 보여드립니다. 또 이 자료를 활용을 해서 어, 우리의 소리, 장단, 음률로 표현하는 국악화 시도를 했습니다. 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다양한 일상들의 내용들을 더 깊고 더 뜨거운 열정으로 보여주는 그런 내용들, 바로 아름다운 뉴스라고 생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한국전통문화예술원 이사장 고종균입니다. 네, 아, 오늘 최첨단 이 콘텐츠가 선보이는 자리에 한복이 좀 낯설지가 않나요? 괜찮습니까? 네, 저희 팀은 국악팀입니다. 아, 저희는 그 국립국악원 소속의 소리꾼, 그리고 연주자, 아, 최고의 춤꾼, 그리고 문화기획자, 데이터 분석가가 한 팀으로 구성이 됐습니다. 저희 팀 이름은 맥락이라고 합니다. 보리맥자에 음악 락자를 섞어서 보리, 맥, 그 다음 음악, 락, 맥락 팀으로 구성했습니다. 저희가 맥락팀으로 어, 구성한 이유가 어떤 게 있냐면요. 최근 한국에는 전국적으로 수제 맥주가 아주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세대뿐만이 아니고 중장년층에서 직접 만들어서 먹고 마시는 그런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가 맥주와 국악이 만나면 어떤 모습으로 보여질까 아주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십사 년도부터 어, 바뀐 주세법을 토대로 해서 많은 양조장들이 생겨났는데요. 그 양조장을 토대로 지역별로 조사를 했습니다. 크래프트 맥주의 홉, 도수, 맛, 색깔, 향, 당도까지 조사를 했습니다. 어, 이 과정에서 연세대학교 통계학과의 김성준 군이 아주 큰 역할을 해 주었습니다. 많은 양의 데이터를 분석, 가공해 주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지역별로 어, 의미 있는 특징을 찾을 수 있었는데요. 도표를 한번 띄워보겠습니다.
네, 전국에 있는 그 십칠 개 어, 지역의 도표 도수를 분석을 해봤습니다. 좀 복잡하지만 전문가 손으로 되어 있는데요. 재미있는 특징이 좀 있었습니다. 경상도와 경기도의 도수가 가장 높게 나왔고요. 의외로 전라도가 가장 낮게 나왔습니다. 잘 아시죠? 마치 경상도의 밀양아리랑처럼 빠르고 음률이 아주 신나는 그런 어, 음악이 있는 반면에 전라도는 육자배기처럼 아주 느리고 더딘 장단이 특징입니다. 도수와 어, 이런 또 차이가 있기도 하고 또 특징이 같기도 하는 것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전국 십칠 개 시도를 여덟 개 지역으로 묶어서 어, 또 조사를 해봤습니다. 일러스트 화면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보실까요? 네, 크래프트 맥주 일러스트의 아홉 개 화면을 이제 보시면 어, 전국 지도입니다. 네, 병으로 된 것은 양조장 시설이고요. 또 브루어리 숫자는 인구에 비례된 숫자로 표기를 해봤습니다. <clears throat> 십칠 개 시도를 여덟 개로 묶었는데요. 이 여덟 개가 마침 한국의 민속 장단 중에 대풍류라는 장단이 있습니다. 이 장단이 여덟 개로 구성이 됐습니다. 이 대풍류를 기준으로 해서 가장 높고 낮은 도수를 비교했더니 이 지역도 역시 빠르고 느린 장단으로 대비가 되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이 데이터를 표현할지 궁금하시죠? 저희는 전문이 국악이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우리의 소리, 우리의 음률 장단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어, 민요 중에서도요, 남도 민요를 많이 들으셨을 텐데 오늘은 서도 소리를 들려드립니다. 서도 소리에 있는 술타령을 개사해서 지역별로 특징적인 내용을 담았고요. 아, 그리고 맥주의 맛을 더욱 풍미롭게 하는 살아있는 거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최고의 무용수가 이 자리에서 함께 했습니다. 어, 제가 지금 입은 이 한복이 맥주의 색깔, 바디감을 나타내는 진한 황금색이고요. 네. 먹고 싶나요? <laughs> 네. 아, 그리고 앞으로 보실 공연에서 나오는 소리꾼은 흑맥주를 상징하는 검정색 한복을 입고 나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연주자들은 또 나올 무용수들은 거품을 상징하는 흰색으로 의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맛과 향, 그리고 다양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크래프트 맥주, 국악으로 표현했습니다. 맥락 공연, 여러분의 박수로 청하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따 여봐라 말 들어보아라 맥주나 한잔 빚어나 못세나 나이니나 너나 나이 나이도 어 나이나 내 나이나 니나이 나이 나이 나노 내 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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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아따 여봐라 말 듣거라 맥주나 한잔 빚어보자. 아따 여봐라 말 듣거라 일어나 한잔 빚어보자. 한국인의 손맛으로 빚었구나. 전국 수제 맥주로구나. 신통방통 수제 맥주 아따 향기도 넘치는구나. 우리 전국의 수제 맥주.